허은아는 인하공전, 성균관대 한국철학과를 졸업하고 이준석은 하버드대 컴퓨터과학과를 졸업합니다. 허은아는 이미지 컨설팅 회사를 세워 정치인, 씨이오들의 컨설팅을 하고 이준석은 유승민 의원실 인턴이 됩니다. 이준석은 박근혜에 의해 영입되지만 박근혜 탄핵에 찬성합니다. 허은아는 미래한국당 비례로 당선되고 이준석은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이 됩니다. 허은아는 김어준의 이백만 원 출연료를 비판하고 이준석은 낙선 후 국민의힘 초대당 대표가 되어 윤 대통령 당선에 기여합니다. 허은아는 이준석 대표에 의해 동대문을 당협위원장이 되지만 이준석 사퇴 후 국민의힘 지도부에 의해 당협위원장이 김경진으로 교체됩니다. 조선일보 일의 여론조사 결과 이준석 신당 칠 퍼센트, 이낙연 신당 사 퍼센트, 합계 십일 퍼센트로 총선판을 흔들기에 충분한 수치를 보입니다. 허은아는 이준석 눈물쇼 지적에 채상병 사건 안 슬프냐? 라고 반박한 후 국민의힘 비례를 사퇴하고 이준석 신당에 합류합니다. 이준석은 홈페이지 개설 이틀 만에 신당 당원 삼만 사천 명을 넘었으며 현역 열 명 이상 합류 의사를 보이고 일월 이십일경 창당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힙니다. 일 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